오늘은 칠월 이일.
제가 이런 스타일이라서 어쩔 수 있어요. 조영희 변호사는
오늘도
모험하는 걸 싫어하는 스타일이라서.
어, 칠월 이일의 추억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자꾸
요거 하는 중이었고, 여기 까니 까니 안녕.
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? 물론 목숨 걸고 회장님 못할 겁니다.
저기는 저희 집 고양이.
회장님 저 대중적 불교에서 불나방 아닙니다. 우린 불사조가 될 겁니다.
아이고 이뻐. 그리고 드라마 보는 중.
엄지.
가자. 이리 와. 아니 같이 가. <clears throat> 응, 가면 안 돼. 오늘 영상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셨길 바라면서 저도 이제 자려고 합니다. 칠월 이일 영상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월 이일 우리의 추억을 저장. 그러면 안녕.